가겠습니다. 노가다가 아마 예상될 것 같은데 지금 노가다 한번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경험치가 얼마 주는지 봐야 되니까. 경험치 몇 줬지? 아, wol프의 날개가 아니고 힐을 합시다. 드디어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나? 콜크스. 신디한테 말고 얘한테. 따르른 뜬 딴딴따단딴 딴딴딴딴딴 따라란. 콜크스가 아니지. 나슬. 뚜르르른 뚜르르르르르르. 철검을 삽시다. 고마워. 오케이. 청동검에 철검을 끼고 청동검, 청동검, 철검. 그리고 팔면 얼마지? 이걸 팔아볼까? 225골드. 이거를 팝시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최소 레벨 10이 되어야 되는데 신디가 10이 되었어요. <laughs> 신디가 10이 되었는데 일단 한번 도전을 해보고 안된다 싶으면은 그때 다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레벨업이든 뭐든 노가다를 할 수 있도록 일단 찍고 왔죠. 나락의 입.
외길이라는데? 던전 안에 길이 없네. 아, 이거 몬스터가 없네. 도관계가 사라진 동안 빨리 들어가라고. 조금 있으면 다시 도관계가 나오니까 조심해. 따라 띠라 띠라 띠란. 도관계가 꼈다는데 어디 봐라. 가드. 역시 여기서 지키고 있길 잘한 것 같군. 긴장했다. 드디어 보스전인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전의 녀석들보다도 약한 것 같으니 잠드는 버섯 따위도 필요 없겠군. 좋아, 간다. 보스전. 그록 가드가 나타났다. 란도가 사일레스를 걸어줍시다. 자, 주문이 전부 침묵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무기 붙었죠. 그리고 저희들까지, 그러니까 플레이어도 지금 못 쓰게 됐어요. 그게 단점인데 가봐야 돼, 어떻게든. 내가 아, 그게 없구나. 이 정도면은 그걸 해야겠는데? 물약 사야겠는데? 뭐야 이거 되는 게 아니잖아. 진짜 레벨 10 정도는 찍어야겠다. 플로라도 레벨업을 시켜야 되나? 르르르른 르른. 요 정도 되면은 한 번쯤 해볼만 하겠죠? 사실 결국 이렇게 해도 나중에 한 번쯤은 노가다를 진하게 한번 계속 해야 돼. 하기는. 왜냐면은 후반부가 어차피 어려울 테니까 이렇게 해서 깬다 해도 사실 나중에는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을 생각합시다. 지금 생각.
아, 뭐야, 이렇게 해야 돼? 나락의 입으로 다시 같이 이런 식으로 해야 돼? 가 그냥. 일단 공격 한번. 20씩 깎으니깐 한번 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는데. 와, 진짜 레벨 9 한 10을 찍어야 되긴 하나보다. 경험치 너무 빡센데? 일단은 한번 쓰자. 난도가 사일레스를 쓰고 신디가 공격.
플로라가 사용해서 레스입을 벌써 써야 되나? 이쪽 하나 쓰자. 뭔가 낮은 것 같아, 체력에 비해서. 오케이, 45. 신디가 란도가 레스입을 써줍시다. 자기 스스로에게. 75를 이용해서 레스입 쓰자. 75한테 쓰자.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 나도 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트라스 공격. 신디, 오케이. 한번. 아, 왜냐? 한 방에 죽네. 무조건. 플로라, 란도가 죽을 수밖에 없나? 자, 일단 신디를 살립시다. 공격. 플로라가 레스입으로. 와, 두 명 다 살리긴 너무 힘들어. 아, 막았어요. <laughs> 이거 불가능이다. 이래가지고 못 깨. 두 명 다 상대해야 되는 한 명 가지고도 이렇게 쩔쩔맬 것 같으면 몇 번씩 공격하는 거야? 자, 노가다 뛰러 갑시다. 전투 직전으로 간다. 노가다 뛰러 갈게요. 아, 다시 도전을 해보러 가볼게요. 지금 레벨 10, 9, 9, 10으로 다 맞췄고, 돈을, 돈이 아니고 장비를 다시 맞췄어요. 철검, 철갑옷, 철방패, 철검, 철갑옷, 철방패, 청동검, 철갑옷, 철방패. 솔직히 근데 마법사인 이 두 명은 굳이 청동검으로 해도 괜찮은 게 어차피 기본 공격하니까 란도가 데미지가 안 뜨더라고요. 철검 그대로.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이 신디가 철검, 가죽 갑옷, 가죽 방패 이렇게 한번 해보고, 또 안되면 뭐 또 경험치를 쌓으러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플로라 50인데 이게 노가다가 좀 빡세긴 해도 어쨌든 되긴 돼요. 시간 문제야, 시간 문제.
일단은 가봅시다. 한참 전에 이건 했었지. 란도가 사일레스 걸어주고 플로라가 공격. 아트라스 공격. 45. 신디도 공격. 플로라가 이제 이 상태에서 레스에이블 씁니다. 이쪽으로. 란도도 씁시다. 이쪽으로. 아트라스가 공격. 아, 막았어. 공격. 플로라가 다시 써서 둘 중 한 명한테 힐을 해야 되는데 란도도 레스에이브로 일단은 힐을 해주자. 쟤들도 실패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신디가 일단 공격. 아트라스가 일단 공격. 플로라가 자신을 힐합니다. 란도도 <laughs> 힐을 하는데, 아, 힐이 부족한데 이러면. 신디가 공격. 빨리 한쪽을 처리를 해야 돼. 이거 이렇게 가만히 있을 게 아니야. 힐로 갑시다. 이쪽 힐로 가자. 레스에이비 부족해. 운빨이 맡겨야 돼. 어느 정도는. 일단 신디 공격. 오케이. 화면 처리하고 이제 한쪽 남았죠. 아트라스는 일단 공격. 이렇게 란도가 어차피 한 명이니까 일단 썼으니까 한번 놔두고, 플로라가 스스로 레스에이브를 이용해서 힐을 하고, 신디가 공격. 아, 막았어. 아트라스 공격. 란도가 이쪽을 힐해줍시다. 플로라도 회복을 못한다. 이제 회복 못해요. 203을 어떻게 깎느냐인데. 신디 공격.
아, 막았어. 야, 이거. 와, 힐이 좀 더 필요해. 아, 조금 더 힐이 필요해. 아, 힐이 조금 더 필요하네. 오, 50. 깰 수는 있는데. 아, 깰 수는 있었는데 살아남지를 못했다, 두 명. 사실 저 둘 레벨업 해야 되는데. 자, 번개의 지팡이를 얻었답니다. 오, 1500포인트. 와. 란도와 플로라 레벨업을 못했다. 아트라스 레벨업. 자, 어쨌든 이렇게 제1장 열려진 나락 끝입니다. 라고 하네요. 아유, 아깝다. 플로라, 아트라스님. 뭐야, 일러스트가 이래 또 나오는 거야. 아트라스님, 어쩌면 이들은 인간이 아닐까요? 아트라스, 하지만 우리들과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란도 몬스터인 게 당연하잖아. 아트라스, 안으로 들어가면 뭔가 단서가 잡힐지도 모르겠고. 와, 레벨업 너무 아까워. 근데 세리오스 구강, 다리스? 세리오스가 나오네요. 세리오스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갑자기. 빨리 부는 게 좋을 텐데. 세리오스 구강, 끈질긴 녀석이군. 뭐 그쪽이 나한테는 즐겁지만 말이야. 하하하. 란도 <laughs> 얼굴들이 왜 이래 이거. 뭐 어쨌든 계속 생각만 하고 있어도 별 수 없잖아. 아트라스, 그래, 빨리 아버님 일행을 만나지 않으면. 좋아, 그럼 빨리 출발하자고. 자, 제2장 영웅들의 행방 여기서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저장 한번 하고 오늘 여기서 종료를 합시다.